안 넘어져.
그니까 너무 예쁘다.
아, 고개 돌리는 것도 힘드네 이제.
근데 술 안 듣긴다.
진짜?
응.
안녕.
안녕. 안성원사?
어, 얘 제 코 골면서 자.
담배 냄새 나니까 도망갔다.
문 닫았지? 이리 와.
가만.
시계. 야, 또 만져서 봐.
응? 근데 얘는 진짜 관리 잘 됐다. 너무 예뻐.
진짜?
응.
여기 개들이 다 그런가 봐.
응.
여기 터키 개들이 전부 다
순둥이야, 순둥이.
응. 아, 미쳤다. 너무 예뻐.
엄마 저쪽에 올라가서 봐. 언니, 꽈배기처럼 구워져 있는 치즈 먹어봐.
응? 응.
아유, 치즈야 그거.
공기 떨어져야지 좋은데, 그지? <laughs> 그림 나오려면 떨어져야 돼.
저기 탐험님! 박사님!
연구 다 하셨어요? 어때요, 물이?
그렇게 많이 시원하지 않아?
아, 그래?
세수했다, 세수. 신발 세수했어. 깨끗해. 제가 했어요. Thank you. 이쪽도?
너도.
바람이 왔던 걸쳐놓고 도망갔네.
누가 노래를 부르는가?
나도 지금 심하다. 그러네. 그거 줄이는 거를 이렇게 줄이더라.
재밌으면 한번 해봐야지.
그 나무 잡고 유격 유격하고 들어가야.
유격.
아, 유격하고 들어가.
나 안 빠져.
마지막 신발 이제 못 찾는 거.
나 완전 타자님 된다고. 엄마 말 믿지 않겠어.
가자.
이거 돈 줘야 돼?
아, 이거 화장실이야?
아니, 없어 아예.
없어.
와, 이거 뭐야? 들어가는 데네. 위에 구경하는 데네. 해골들. 옛날에
Hello.
Hello. 와서 구경하는 거야?
그 뭐지? 원시인족 있잖아.
어.
야,
어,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우리가 무슨 페인트 칠한 거 같냐?
어?
물 한잔 마시자.
그래.
물, 어디?
자. 이거 정연이 우리 먹은 건데 아빠 그거 마셔.
이놈 화장실은 어디 가나 5유로.
아, 진짜 시원하다.
야, 나와.
맞아, 먹지는 마.
또 걸린다.
다 왔다 거의. 저기 저 보이잖아 저기. 아 뭐야 이거 쓰레기통.
아 그냥 캔커피야?
이거는 먹을 때 쓰는 거.
캐는 아.
요거 해 해가지고 올려놔봐. 하면 되잖아.
아니, 나 지금 신경 끄세요.
그래가지고 올리면 되지.
약간 위쪽으로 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 차에 그거 있는데.
아니, 요거 해가지고 올리면 되지.
나도 있는데 집.
됐어.
동성화지 있는데.
나 가기.
오 걸어가지고 쭉 빠질 것 같아.
자 저기 보고 손 한번 해주세요.
아, 나무.
즐거운 여행.
안녕.
등산 2시간.
힘들었지.
동영상이야?
어.
즐거운 여행.
안녕. 등산 2시간.
힘들었지.
동영상이야?
진짜 그림이다.
오, 이 길 완전 좋다.
진짜 한 개 넘어가는 길이네.
어, 그러네. 와.
여기 앉아서. 형 앉아서.